오늘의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까지입니다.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다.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바리새인들이 하나님의 나라가 어느 때 임하니까 묻거늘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 나라는 볼 수 있게 임하는 것이 아니요 또 여기 있다 저기 있다 고도 못하리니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느니라. 천국이라는 것, 또 하나님 나라, 예수님께서는 2000년 전에 오셔가지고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고 그것을 설명하시면서 율법과 선지자들을 말씀을 가르치고 또 병자들을 고치고 그래서 몸소 하나님 나라의 그런 일들을 몸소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하나님 나라에 대한 것은 우리가 죽어서 가는 하나님 나라이냐, 아니면 그 하나님 나라는 바로 살아서 우리가 살면서 우리 마음 속에 임하고 또 우리들 가운데 임하고 또 교회 안에서 이러한 하나님 나라가 구현되는 것인가 하는 것을 두고 계속해서 신학적인 관심거리가 되어 왔습니다. 논쟁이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분명히 죽어서 가는 하늘나라, 그것도 말씀하시고 또 우리가 살아있으면서 예수님이 재림하실 때까지 그 중간기에 교회를 통해서 교회 안에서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는 그런 우리 안에 임할 수가 있다. 하나님 나라는 어디에 유형적으로 볼 수 있는 그런 그런 유형적인 토양, 영토가 있는 그런 나라가 아니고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말 못하고 바로 너희 안에 있다, 이렇게 바리새인들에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오늘 살펴보고자 하는 도마복음 3장에서 하나님 나라는 잘 누가복음과의 연결이 되는 그런 성격이어서 제가 도마복음 3장 사복음서와는 다른 하나의 외경으로 분리되는 도마복음에 대한 말씀과 함께 도마복음 3장에 나오는 그 하늘나라에 대한 말씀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한번 누가복음하고 연결시켜 보겠습니다. 이 3장에서 뭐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셨다고 이 도마가 적어놓은 글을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너희를 이끈다 하는 자들이 너희에게 이르기를 보라, 나라가 하늘에 있도다 한다면 하늘의 새들이 너희보다 먼저 나라에 이를 것이다. 그 나라는 천국이 되겠습니다. 또 너희에게 이르기를 너희는 이 나라가 바닷속에 있다고 한다면 물고기들이 너희보다 먼저 그 나라에 이를 것이다. 진실로 그 하나님 나라는 너희 안에 있고 또 너희 밖에 있다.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 때 비로소 너희는 알려질 수 있으리라. 그리하면 너희는 곧 살아있는 아버지의 아들이라는 것을 깨닫게 되리라. 그러나 너희가 너희 자신을 알지 못한다면 너희는 빈곤 속에 살게 되리라. 그리하면 너희 존재는 빈곤 그 자체이리라. 이 도마복음에 나오는 이 하나님 나라의 얘기는 얼핏 보면은 잘 이해할 수 없는 그런 표현이라고 생각할지 모르지만 바로 누가복음 17장 20절에서 21절까지 나오는 그것이 바로 도마복음 3장에 나오는 것과 일맥상통한다고 하겠습니다.
도마복음에 나오는 이 하나님 나라, 이것은 킹덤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 3절을 통해서 실제로 예수님이 말했던 나라, 그 하나님 나라는 외형적, 장소적 그런 차원의 왕국이 아니라 내면적, 정신적 차원으로서 영혼의 영역을 의미함을 알 수가 있고 또 그렇게 이해를 해야 할 것입니다. 그 예수님이 도마복음에서 강조한 이 천국이라는 나라, 하나님 나라는 그 천국론, 요즘 말하는 이 기독교적인 천국, 교회 자신이 가진 것들을 다 갖다 바침으로써 그 대가로 얻게 될 것으로 기대하게 되는 미래의 예정이 된 어떤 천국 입장 티켓을 사는 것과 같은 그런 성격이 아니다 하는 것을 분명히 알 수가 있습니다. 이 3장에 나오는 이 나라, 이 킹덤, 천국을 확장해 보면은 영혼이 몸으로 인하여 존재하게 되는 그런 상태. 그래서 그 영혼의 세계, 이런 것이라고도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2000년 전에 그 역사적 인간 예수님은, 인간으로 오신 예수님은 유대인들이 믿는 어떤 장소적 개념의 천국을 부인했다 하는 것입니다. 그 예수님은 그래서 당시 유대인들이 따르던 율법에 저항하는 새로운 그 하나님 나라 운동, 그것을 전개했던 겁니다. 역사적으로 당시 갈릴리와 유다 지방을 로마 제국이 지배하고 있었는데 그러한 장소적 개념의 그런 천국을 부인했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도마복음에 나온 이 3장의 그 말씀은 도마복음의 어떤 114장으로 이루어진 이 도마복음의 근간의 역할을 하고 있다. 어떤 뿌리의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굉장히 중요한 개념이 되어 있습니다.
도마복음은 우리 그 개신교회에서 잘 다루지 않는 복음서이겠습니다만 1945년에 이집트 나일강 상류에서 발견이 되었습니다. 이 복음서는 어떤 그 말씀 자료, 어록 복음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공관복음, 마태, 마가, 누가복음이 공관복음인데, 이 공관복음에서 보통 마가복음이 그 마태, 누가복음의 하나의 원전 역할을 하고, 또 그래서 그 마가복음이 제일 먼저 기록이 되어 있으면서 그것을 기초로 해서 정보를 했다, 이렇게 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런데 독일에서 신학자들이 얘기한 Q 자료, Quelle, 어떤 그 자료, 원자료를 얘기하는 것으로 원자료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그것은 순수하게 어떤 그 이야기는 없고 예수님이 말씀만 한 어록 복음서가 분명히 있었을 것이다. 그것을 Q 자료라고 했을 때 결국은 이 도마복음이 하나의 Q 자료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이 공관복음의 말씀 자료의 기초 자료가 되었다 하는 것이 학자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이제 로고스 기독론이 잘 나타나 있는 요한복음에는 이 도마복음과는 상당히 거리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공관복음하고도 많이 다르고, 이 AD 50년경에 기록했다고 추정되는 이 도마복음이 하나의 공관복음의 기본 자료가 됐다. 그리고 설사 그렇지 않더라도 기존의 공관복음서를 더 잘 이해하는데 분명히 도움이 된다고 생각이 됩니다. 근데 이 도마복음은 우리 한국에서는 하나의 금기시하는 그런 복음서라고 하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도마복음이 이 12사도 가운데 도마는 예수님이 부활했어도 그것을 믿지를 않고 이 못자국에 손을 넣어 봤을 때 그 믿는 모든 것을 객관적인 증거를 통해서 믿음을 받아들이는 이런 사람이었습니다. 한마디로 어떤 과학을 중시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나, 증거를 중시하는 그런 사람이 아니었나 그렇게 보이는데, 이 사람이 나중에 그 이집트 알렉산드리아 이런 데 가가지고 복음을, 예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도마 공동체가 형성이 돼서 거기에 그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그 당시에 상당히 인정을 받는 사람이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도마는 다른 그 복음서 기자들과는 좀 다른 색깔을 보입니다. 구체적으로 말하면은 그 다른 복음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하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우리가 내맡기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그 우리가 생활할 때, 그리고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고 예수님을 따를 때 그 하나님 나라, 그런 교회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처럼 그것이 성령님과 동행함으로 인해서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고 이런 그 색깔로 복음서라든지 다른 그 서신서를 전개하는데, 이 도마는 약간 다른 것이다. 뭐냐면 자기가 수양을 해서 계속해서 어떤 것을 찾아서 추구를 하는 그런 자기 노력이 필요하다고 하는 그런 것들이 은연중 강조되고 있습니다. 그것이 도마복음 1장에서도 보면은 말씀들의 해석을 발견하는 자만이 자는 죽음을 맛보지 아니하리라. 이런 그 구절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것은 뭐냐면 꾸준히 어떤 해석을 하려고 노력을 해야 된다. 그랬을 때 죽음을 맞지 않고 영생을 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영생이라는 그런 개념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그 영생은 죽어서 가는 그런 영생이 아니라 너희가 추구를 하고 계속 노력을 하면 너희가 영생을 얻을 수 있다. 그것은 영혼의 영생이다. 뭐 이런 식으로 나가는 겁니다. 3장에서 보면 2장에도 보면 예수께서 가라사대 구하는 자들은 찾을 때까지 구함을 그치지 말지어다. 찾았을 때 그는 고통스러우리라. 고통스러울 때는 그는 경이로우리라. 그리하면 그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되리라. 이렇게 보면 굉장히 자기의 어떤 노력이 강조되는 그런 신앙의 그 형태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3장에도 보면 천국이 하늘에 있도다 한다면 하늘이, 이것도 천국도 보면 오늘 읽었던 누가복음 17장에 나오는 거와 비슷한 도마복음의 제3장의 말씀에 보면은 그 나라는 너희 안에 있고 너희 밖에 있다. 이렇게 보면 이 누가복음과는 상당히 일치한 부분이 있겠습니다만은 이 죽어서 가는 어떤 내세의 이야기는 거의 도마복음 전체에서 찾을 길이 없다 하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도마복음은 좀 기존의 다른 복음서와 또 서신서의 그 맥락과는 좀 차이가 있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도마복음은 하나의 그 예수님의 어록이 가감되지 않고 그 어떤 예수님의 말씀의 어떤 그 중요한 단면을 찾아볼 수 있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하는 정도로 참고하는 것이 좋겠다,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리고 그러면은 이제 이 하나님 나라에서 우리의 삶의 태도는 그러면 어떻게 돼야 되겠는가 하는 것인데, 누가복음에서 이 하나님 나라는 너희 마음속에 있다고 하는 것은 무슨, 그리고 너희 가운데 있다고 하는 것은 뭐겠습니까? 우리가 어떤 변화된, 예수님이 와서 말씀하셨습니다. 2000년 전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다. 그 말은 지금까지 삶의 패턴에서 돌이켜라. Change up your mind, 뭐 그런 것이 되겠습니다. And 그리고 너의 생활 패턴, 라이프라든지 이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렇다는 것은 뭐냐면 변화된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된다. 과거에 우리가 계속해서 안주해 가지고는 하나님 나라 백성이 될 수가 없다. 또 그 예수님은 이 율법에서 벗어나서 율법을 폐지하러 온 것은 아니지만 율법을 한마디로 다시 재정의를 합니다. 사랑으로 정의를 합니다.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강조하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사랑, 하나님과의 관계에서 얻은 이러한 사랑을 이웃에게 실천해야 된다. 그러려면 자기 사랑부터 먼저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되겠고, 그 다음에 내 생각, 내 감정 이런 것들을 내려놓는 사람만이 이 하나님 나라에서 제대로 change up, 변화된 그런 사람이 되겠습니다. 어떤 현실에 우리 살아가는 현실의 집착에서 벗어나야 되겠다.
내가 만든, 내가 쌓아 올린 그런 계속해서 쌓아 올리고자 하는 이런 바벨탑, 그런 것을 허물어 버리고 현실을 직시하면서 어떤 집착에서 벗어나자, 감정을 내려놓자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고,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빛을 발산하고 덕을 드러내는, 그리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겠는데, 그것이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뜻을 너희 삶 가운데 나타내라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세상 물질 이런 것에 우리가 얽매이다 보면은 하나님 나라와는 거리가 멀어지고 세상 염려, 근심, 걱정으로 가득 차 있게 되면은 하나님 나라에서 사는 그런 삶의 태도가 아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주신 이 기쁨 가운데 살면은 사도 바울도 하나님 나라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다. 이렇게 로마서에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만큼 우리는 그런 하나님 나라의 삶의 태도가 상당히 중요하다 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 누가복음 17장에서 그 하나님 나라는 우리 마음속에 있다. 그리고 그런 말씀은 예수님이 오셔가지고 공생애를 통해서 계속해서 일관되게, 그리고 사도들이 가르친 것도 대체로 하나님 나라였습니다. 그렇다면 이 하나님 나라를 우리가 잘 알아야 될 텐데, 그 하나님 나라는 구원이 핵심이 또 되겠습니다. 우리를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만드는 것, 백성이 되는 것, 이것이 영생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이고, 또 구원이 되는, 구원을 받는 그런 핵심 교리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우리가 이제 교회 생활을 하면서 하나님 나라의 모형에서 살아가고 있는 그 성도들의 생활 태도, 그리고 그 가운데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방식이 어떤 것인가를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습니다. 예수님이 기적과 어떤 그 기사를 일으키는 것, 그렇게 하는 것이 바로 하나님 나라가 임하는 것의 하나의 모습이다. 이사야에서 나오는 눈먼 자가 보고 저는 자가 걷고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해지면 하나님 나라가 온 줄을 알아라 하면서 귀신이 쫓겨나가고 또 마귀 사탄이 하늘에서 떨어지고 이런 것들이 바로 하나님 나라의 모습이다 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성령이 우리 마음에 와서 예수님이 이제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성령을 우리 마음속에 주셨습니다. 우리가 그 가운데, 우리 가운데 하나님 나라가 임했다고 하는 것은 성령님이 우리 마음속에 오셔가지고 그 하나님의 은혜로 그 우리 마음이 변해서 그 하나님 나라가 능력 가운데 임한다 하는 것을 또 이해할 필요가 있겠고, 하나님 나라가 임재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삼고 예수님을 구주로 인정하는 그런 우리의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그러한 교회 안에서 하나님 나라가 임하신다. 하나님 나라가 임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기 부인을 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예수를 따르는 그런 진정한 예수님의 제자가 될 때 하나님 나라가 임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하나님 나라에 우리가 세상 나라에서 계속 젖어서 계속 그 가치관으로 살다가 보면 하나님 나라가 임하지를 못합니다. 하나님 나라 가치관을 몸에 배게 하려면 세상 나라 가치관에서 벗어나야 된다. 어떻게 하면 우리가 잘 먹고 잘 살겠나? 다른 사람 위에 올라가려고 한다든지, 다른 사람을 무너뜨리고 내가 어떤 명예를 더 높이고 바벨탑을 쌓으려고 하는 이러한 세상적 가치관, 이것을 탈피하고 하나님의 가치관 하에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을 때 이 하나님 나라는 진정 우리 마음속에 있으면서 또 우리 가운데 임하는 이런 하나님 나라가 될 수가 있겠다 하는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